안녕하세요. 재능라디오 디제이를 맡은 이목사입니다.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성도님들을 위해 오늘도 펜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 가지고 성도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볼륨을 적당히 높여주시고 이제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제자가 되고픈 또 다른 팬이 등장한다. 이 팬도 역시 예수님께 전부를 바칠 준비가 되어 보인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일 절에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이 팬과 그 직전에 예수님을 찾아온 팬은 공통점이 꽤 많다. 이 점으로 보아 이 팬은 예수님이 아버지를 장사하고 오겠다는 팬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못한 게 분명하다. 이전 팬과 마찬가지로 이 팬도 예수님을 따르기는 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라고 말한다. 먼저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싶단다. 예수님 엄마 아빠에게 이별의 키스 정도는 하게 해주셔야죠. 이 역시 합당한 요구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는 집에 가서 간단한 포옹만 하고 곧바로 돌아오는 게 아니다. 당시 가족을 떠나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이별 파티를 치러야 했다. 그러다 보면 몇 주는 훌쩍 지나간다. 이 팬이 그런 요구를 하자 예수님은 화까지 나신 듯하다. 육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밭을 가는 데 집중하지 않고 자꾸만 뒤를 돌아보는 사람의 비유를 드신다. 이 남자의 요구는 그의 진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준다. 예수님을 따를 마음이 없는 건 아니다. 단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그의 최우선 상황은 아닐 뿐이다. 하지만 전부를 내려놓고 따르지 않는 것은 진정으로 따르는 게 아니다. 우리가 여태껏 살핀 팬들과 마찬가지로 이 남자도 예수님을 따르되 전심으로 따를 생각까지는 없다. 전부를 걸 마음까지는 없다. 예수님 말고도 관심을 끄는 것이 있다. 그래서 자꾸만 그것을 돌아본다. 반쪽짜리 마음은 거들떠보지 않으신다. 책을 읽어보니 옛날 성당 기사단은 이상한 방식으로 세례를 받았다고 한다. 기사는 검과 함께 세례를 받되 검은 물에 담그지 않았다. 몸을 물에 담근 상태에서 손을 높이 들어 칼에 물이 묻지 않게 했다. 이 제스처의 의미는 분명했다. 예수님, 저를 드리지만 이 검은 드릴 수 없습니다. 전쟁터에서만큼은 제 뜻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검은 이 거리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관행은 지금도 여전한 것 같다. 물론 우리가 칼을 들지는 않는다. 대신 지갑을 높이 든다. 리모컨을 드는 사람도 있고 노트북을 드는 사람도 있다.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제가 가진 전부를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펜이 그렇게 말하면 예수님은 뒷춤에 숨긴 것을 가리키며 말씀하신다. 저것은 어떠냐? 니고데모에게 저것은 종교적 평판이었다. 부자 청년에게 저것은 재물이었다. 이 펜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은 가족이었다. 이 펜은 예수님을 따를 마음이 있지만 그분과의 관계에만 얽매일 생각까지는 없다. 묵은 관계들도 그로 유지하고 싶다. 당신이 누구와 몇 달째 만남을 이어오고 있는데 조금씩 진지한 관계로 발전하고 있다. 어느새 디피티알 대화를 나누기 위해 서로 마주 앉는다. 상대방이 가벼운 관계에서 깊은 관계로 나아간 뜻은 내비친다. 당신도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 준비가 되었다고 말한다. 당신은 당연히 둘만의 관계가 이루어질 줄로 생각한다. 하지만 며칠 뒤 상대방의 전화를 빌렸는데 예전에 만났던 애인들에게 수십 통의 전화를 걸려온 게 아닌가. 순간 속에서 뭔가 울컥 치밀린다. 새로운 사람을 진심으로 사귀려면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한다. 쟁기를 손에 들고서 고개를 돌려 옛 여인에게 곁눈질하는 모습이 얼마나 추잡스러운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헌신의 기준. 예수님은 반쪽짜리 사랑과 충성을 거들떠보지도 않으신다. 그래서 예수님이 당신의 가장 귀한 보물을 가리키며 말씀하신다. 저것은 어떠냐? 예수님은 펜에게 음식이 어떠냐라고 물으셨다. 오랜 세월 펜은 예수님이 아닌 음식에서 위로와 만족을 찾았다. 하지만 인생의 이 영역을 주님 앞에 내어놓지 못한다면 그분의 제자가 될 수 없음을 마침내 깨달았다. 제 전부를 다해 예수님을 따르고 싶습니다. 스티브의 말에 예수님 물으셨다. 너희 여가 생활은 어떠냐? 스티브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었지만 매번 자신도 모르게 음란한 텔레비전 프로그램과 인터넷 사이트를 탐닉했다. 그는 예수님을 따르고 싶었지만 자꾸만 뒤를 돌아보는 자신이 너무 미웠다. 예수님은 스테파니에게 자녀는 어떠냐? 라고 물으신다. 스테파니는 스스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했지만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존재는 예수님이 아니라 자녀들이었다. 그녀는 언제나 자녀로 인해 기뻐하고 자녀로 인해 근심했다. 예수님은 더그에게 네 돈은 어떠냐? 라고 물으신다. 더그는 예수님이 아닌 돈에게서 자존감과 삶의 의미를 찾아왔다. 하지만 경기가 극도로 나빠지면서 자신의 말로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실상 돈에 눈이 멀어 살아왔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한다. 구약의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헌신의 수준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실려있다. 바로 선지자에게 엘리사를 후계자로 세우라는 말씀을 들었다.
그래서 엘리사가 찾아갔을 때 엘리사는 엘리야가 찾아갔을 때 엘리사는 열두 겨리의 수소를 밭에 갈고 있었다. 이 사실을 볼 때 엘리사는 보통 부자가 아니었다. 당연히 엘리야는 걱정부터 없었을 것이다. 버려야 할 게 너무 많아서 쉽지 않겠군. 엘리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선지자가 되려면 친구와 가족과 돈벌이가 되는 사업까지 다 버려야 했다. 하지만 엘리사는 예수님과 사업을 동시에 쫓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는 예수님과 격일근무 계약을 맺기 위한 협상을 시도하지 않았다. 성경을 보면 그는 스물여덟 마리의 소를 모두 잡고 쟁기를 전부 모아 불태워버렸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을 불러 잡은 소로 바베큐 파티를 열었다. 이 모든 행동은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의 표현이다. 엘리사는 하나님이 주신 쟁기에만 온 신경을 집중하고 싶었다. 그래서 옛 쟁기들을 모두 불태워버린 것이다. 그는 뒤로 돌아볼 여지가 아예 남겨두지 않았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그분의 인생의 최우선 상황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유일한 우선 상황으로 삼는 것이다. 예수님 우리의 사랑을 누구와도 나누길 원치 않으신다. 그분이 원하시는 것은 절대적인 사랑과 온전한 헌신뿐이다. 그분은 우리가 주식보다 그분께 더 많이 투자하기를 원하신다. 그분은 우리가 월드컵 경기 시청보다도 예배를 더 즐거워하기를 원하신다. 내가 고등학교에 다닐 적에 우리 부모님의 친구와 한 번 이혼을 겪었다. 아내가 외도를 저지른 탓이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은 하늘이 무너진 듯했다. 하지만 아내를 너무나도 사랑해서 한 번만 눈 감아주기로 결심했다. 그런데 그 뒤로도 밀회가 계속되는 바람에 상황은 결국 파국으로 치달았다. 부모님 친구의 가정이 깨져가던 중 하루는 아버지가 밤늦게 내 방을 찾아와 이 가정을 위해 기도하자며 잠시 상황을 설명했다. 그때 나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물었다. 우리 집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실 거야? 아버지가 그 친구분의 남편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때 아버지의 대답이 지금도 생생하다. 전혀 뜻밖의 대답이었다. 아버지는 누구보다도 젊지 않고 자비로운 분이셨다. 하지만 그날의 대답은 전혀 아버지답지 않았다. 음, 당장 아래층에 있는 야구방망이를 들고 상대 남자의 집으로 쫓아가. 아내의 근처에 얼씬거리기만 하면 뼈도 못 추리게 만들겠다고 소리를 지르겠지? 그리고 나서 아버지는 기도하자라고 말씀하셨다. 아버지의 반응이 얼마나 놀랐는지 모른다. 당신은 아버지가 왜 그렇게 길길이 날뛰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결혼한 지금은 이해가 가고도 남는다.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이 이와 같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사랑을 원하신다. 생각해보라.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그분은 우리와 관계를 맺기에 목숨까지 버리셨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그 누구와도 나누지 않으려고 하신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천국을 떠나 이 초라한 땅에 오셔서 피를 흘리셨다. 그분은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은 사랑을 요구하고 계신다. 예수님이 전부를 요구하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우리가 가장 포기하지 못하는 그 한 가지가 그분의 자리를 대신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한 가지만 빼고 나머지 전부를 그분께 드린다 해도 그 한 가지가 우상이 될 수 있다. 우리 앞에 계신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뒤에 있는 뭔가를 돌아보려고 있, 돌아보고 있다면 바로 그것이 우상이다. 그 한 가지를 포기할 때 마침내 오랫동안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았던 만족이 찾아온다. 팬들은 예수님께 전부를 바치면 손해를 볼까 두려워한다. 그래도 예수님은 전부를 내놓으라고 말씀하신다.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믿느냐? 그렇다면 전부를 내려놓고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이 주시는 것을 얻기 위해 우리의 전부를 내놓는 것이야말로 최선의 거래다. 에콰도르의 아우카 인디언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선교사 짐 엘리엇은 이런 말을 했다. 잃을 수 없는 것을 얻기 위해 지킬 수 없는 것을 내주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시편 백육 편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모세가 산 위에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사건을 반성하는 내용이 나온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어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며 자기 영광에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꿔놓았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거래인가. 한 가지를 내려놓지 못해 예수님을 따를 기회를 날려버린 것이 이와 같다. 비싼 차를 사기 위해 예수님을 따를 기회를 날려버렸는가? 예수님을 따를 기회를 고액 연봉 직장과 맞바꾸었나? 예수님을 따를 기회를 버린 대가로 으리으리한 집에 들어갔는가? 주가를 쫓느라 예수님을 따를 기회를 버렸는가? 박진감 넘치는 축구 경기에 푹 빠져서 예수님을 따를 까마득히 잊고 있었는가? 그건 절대 좋은 거래가 아니다. 물론 그런 것들인 자체는 죄가 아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놓은 것은 엄연한 죄다. 세상적인 것을 너무 소중히 여기면 그것이 그리스도를 전심으로 따르지 못하게 하는 방해물이 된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런 현상을 잘못된 사랑이라고 명명했다. 우리 주변의 것들을 사랑해야 하지만 도에 지나치면 그것은 문제다. 직업이 목사다 보니 장례식을 수도 없이 집도했다. 그런데 교인을 내가 개인적으로 알지 못하는 경우도 꽤 많았다. 그럴 때는 고인에게 어울리는 설교를 하기 위해 가족들을 모아 고인에 관한 추억을 말해달라고 부탁한다. 그러면 가족들은 보통 고인의 취미와 관심사를 이야기한다. 골프를 너무도 사랑하는 분이었어요. 집안을 꾸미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았죠.
시가를 수집하고 즐겨 피웠죠. 생전에 브로드웨이 쇼를 즐겨봤죠. 오페라 유령의 영, 열렬한 팬이었어요. 자동차 애호가였어요. 재능이 탁월한 음악가였어요. 뛰어난 사업가였죠. 누구보다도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였어요. 늘 자식의 용기를 북돋아주는 아버지였죠. 나는 친척들이 이런 말 하나하나를 빠짐없이 수첩에 적는다. 하지만 속으로 안타까운 탄식을 하고 있다. 고인이 예수님을 사랑했나 말해주는 친척은 왜 한 명도 없는가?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요 탁월한 음악가라는 칭찬도 좋지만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해주면 훨씬 더 좋을 텐데. 결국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제자냐 아니냐다. 누가복음 구 장의 이 남자는 아무래도 가족에 연연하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 아마도 그는 세상을 떠난 뒤에 사람들은 그의 가정, 가정적인 남자로 기억했을 것이다. 참 가정적인 사람이었지. 가정밖에 몰랐어. 언제나 가정이 우선이었어. 이 말 옆에 사람이 맞장구를 쳤을지는 모른다. 가족을 그토록 사랑했다니 참 잘 산 인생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과 얼굴을 맞대고 섰는데 가정이 대수인가? 제자가 돼 역사의 물줄기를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그냥 차버린 것이다. 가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다. 오히려 지독히 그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누가복음 구 장의 이 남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보다 가족을 더 중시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현명한 선택이 아니다. 무엇이 그리스도를 향한 당신의 충성심을 들고 있는가? 쟁기를 들고서 자꾸만 뒤돌아보고 있는가? 예수님 앞에 전부를 내려놓고 오직 그분만을 따라야 마침내 진정한 기쁨과 만족이 찾아온다. 이것으로 이 목사가 추천하고 대신 읽어주는 진흥라디오 스물일곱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성도님들의 가정과 성도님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